6만 원, 7만 원, 8만 원, 9만 원이다.
그냥 다 사자.
자, 순서 1등, 3등,
2등,
4등,
5등. 아, 왜 이렇게
누구야?
형이요.
나야? 안 찌른 곳이
나만 아니어라.
저렇게 찌르신다고? 근데 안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요.
안 튀어나와. 무조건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무조건 튀어나와.
야, 그럼 우리 일단 정하자.
밥 자신 있으신 분?
저요.
오케이.
원대 형 밥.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 둘 다 닭볶음탕 할 거예요?
구이를 내가 아까 방금 검색을 해봤는데 구이를 후라이팬으로도 그냥 해도 된대.
나쁘지 않아요.
구이 자신 있으신 분?
저요.
잘 굽는 경윤이 형이랑 재찬이 형?
오케이.
어때요? 그러면 저랑 문익이 형이 닭볶음탕 할게요.
아니면 내가 야채를 썰게.
나는 야채를 썰게. 넌 뭐 할래? <laughs> 넌 뭐 할래? <laughs> 저는 그럼 닭볶음탕을 할게요.
내가 그럼 야채 썰 테니까 재찬이는 맛있게 고기 구워주시고.
저는 그러면 그냥 돌아가면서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세요.
네.
찾아오겠습니다.
네. Let's go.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근데 이거 상자 빼도 돼요, 밖으로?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냥.
문익아, 너 나랑 같이 할래? 칼 두 개야.
네, 네.
이거 빼는 거 한번만 도와주세요.
이거 내가
아니,
오, 차가워.
문희가 올 때 그 감자 써는 그 뭐지? 껍질 벗기는 거 그거 거기 있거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센 불로 하면 안 된대. 뭐 알아서 잘 하면 돼.
자, 감자 깎을.
아, 너무 차가. 아! 충분하지 않을까?
오, 숨 쉬려.
핫팩.
야, 판 어떻게 썰어야 돼?
와우. 저기 난로 있어요.
아, 종형아, 나 팔만 걷어주라.
들고 있나?
찌개. 형들은 한국인이죠. 마늘 조금. 야채를 이렇게 많이 넣어? 잠시만요. 아니.
맛있겠다.
고추장도 달아가지고.
좀 싱겁죠, 형한테.
졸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색깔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조금만 더 졸이자.
너무 많이 익혔어.
아이, 뜨거. <laughs> 맛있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왜요? 아, 되네.
와, 먹으라고 그냥 계속 떠는 거.
선생님!
여러분 이거 봐주시면 안 돼요?
오, 오, 요, 빡시.
오, 재찬.
웍질도 하실 수 있네요.
라라라라.
라라라짜.
아이고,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라라라라라.
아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예.
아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건배 한번 하시죠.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짠짠짠.
짜자잔.
짜자잔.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저 감자를 먼저 이렇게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근데 요거 소금 뿌리길 잘했다.
맛있어, 맛있어.
고기 잘했다. 진짜 로스트 치킨이네.
그냥 완전 구운 거.
야, 맛있다.
맛있어요?
닭볶음탕 맛있어요?
살짝 매우면서도 맛있어. 더 줄까?
퍽퍽살 좀 주세요.
퍽퍽살?
네.
Hello 형 누나들 알잖아 널 줄 아는 너 We got you driving me, driving me, driving me. We got you driving you, driving my head.
뭔가 내가 좋아하는 거일 것 같은
윷놀이 윷놀이.
오, 야, 미안해.
느낌인데?
나 오늘 너무 못다.
그렇지 않아요? 일단 마스킹 테이프랑 이런 게 있는 거 봐서는 뭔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런 걸 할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뾰로롱. 오늘은 동키즈의 날, 힐링 가득한 하루 보냈나요? 지금까지 찍은 사진을 모아 동키즈 사진 일기를 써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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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꾸꾸는 아니고 그냥 하죠.
다 뭐 하는
무엇을 말하고 싶으신가요?
어떻게 시작해야지?
이거 누구예요?
어? 뭐가?
이거 누구예요?
이거 재찬이.
둘 다 재찬이에요?
어, 재찬이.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뭐 줄까? 이거 쓸래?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여기 넣는 거야, 맨 뒤에?
이거 뭐 맨 뒤에 넣어도
그거
넣을 수도 있고
되고.
형이 편한 대로 하면 돼요.
안 해도 되고.
형이 하고 싶은 대로. 왜 선을 그으시죠?
손을 긋는 게 아니라.
네?
개인 미션이 있습니다. 원대 씨부터 와주세요.
개인 미션이야.
작가님 왜 저부터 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시죠?
네, 잠시만요.
미션 클리어 하시길 바랄게요.
네, 미션지를 읽어주세요.
미션 읽어주시면 돼요. 예. 동키즈의 불만 박스, 칭찬 박스.
그동안 멤버에게 하지 못했던.
불만 칭찬이 있다면
적어서 박스 안에 넣어주세요.
익명 보장, 개수 제한 없음.
난 이거야.
잠깐만, 근데 미션 수행하면은 성공하잖아.
네. 네.
그걸 먹을 거죠?
배 안 부르세요?
아니 방금 밥
간식 먹어야 돼 지금.
응.
디저트가 땡기잖아요?
응.
아이스크림 이런 거.
미션 수행을 하고 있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요? 열심히?
아니 막 지금 안 들어오기 이렇게 미션인 거 아니야?
막 멤버들 끝날 때까지 빈둥대기 이런 거 아니에요? 어?
오디오로 얘기했어.
하고 왔나 보다.
뭐예요, 미션이?
다음 PJC 나가세요.
아, 미션이 뭐예요, 그래서?
말하지 말래요.
저요?
살짝 대형 순서대로 부르시는 것 같은데.
저게 미션인가 보다.
잠깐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니요, 이걸 하다가 저희가 따라 부르게 만드는 게 미션인 걸 수도 있잖아요. 부르지 마세요, 다들.
아니야, 종형이야. 엄마, 엄마 피하세요, 피하세요. 이거 미션이야. 이거 누가 봐도 미션이야. 이거 누가 봐도 미션.
진짜. 들어오자마자 저렇게 티나게 한다고?
가만 앉아있어.
네?
어허, 이 자식이 누가 봐도 이거 너무 야, 야, 전 받기 싫어요.
아 이거 너무 아니 진짜 아니, 평소에 안마를 해주시던가.
내 평소에 숙소에서 되게 편해요.
예? 원대 형 노래 부르는 거 맞네.
뭐라고?
원대 형 노래 부르는 거 맞네.
뭔데?
미션. 뭐야? 왜 나만 빼고 다 놀리는 거야 왜?
아, 형님 그걸 요즘 누가 합니까?
오빠 간다 간다 간다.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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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오빠 왔다 왔다 왔.
노래 부르지 마세요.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누구를 불러볼까? 경윤이 형 가세요.
나?
네.
뭐야, 왜 또 나만 마지막이야?
둘이 걸어요.
어렵죠 경윤이 형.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인생 문제예요.
어? 너의 차례야.
이 형 가요?
저 여기서 하면 돼요.
응?
이 형 가요? 이 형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어? 뭔가 나 따로 전달. 아, 그래서 말이 없으셨나?
원대 형.
네?
설이 SEOL 맞아요?
네.
나.
가위바위보.
아 그래, 갔다 와.
또 혼난다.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아니 왜 자꾸 아무 말을 하지?
진짜 넌 뭐야?
저 진짜 안 줬어요.
아, 얘 또 뻥치는 거 아니에요?
아, 뻥치는 게 미션인가?
아, 장난. 진짜.
와.
문익아, 내가 오늘 아침에 당해봐서 알거든? 거짓말 하면 얼마나 배신감이 큰지.
아, 저 진짜 안 받았어요.
아, 빨리 말해 그냥.
여러분, 어느새 10시가 넘어서 여러분 10시부터 무얼 하기로 했죠?
저희 톨꾸요.
캠프파이어요.
캠프파이어.
근데 저 아직 다 못 꾸몄는데. 아, 근데 진짜 미션 있어요?
형 진짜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영상을 준비하셨어요.
와, 내 아까 얘기했잖아. 누가 얘기했지?
저희 아까 예상했잖아요.
와, 딱 이 영상이야. 딱 이 영상이야.
근데 저희 문익이 형만 미션을 못 받았다는데?
혹시 장작 ASMR이야?
허리 아프지? 허리 아파서 안.
멀리서 오시는데 안 추우셨어요?
네.
추우시진 않으시고요? 저희 집이 한기가 좀 많이 돌아가지고.
지금부터 룸메이트 정하기와 방 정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호!
만약에 어쨌든 3명 2명 써야 되잖아요. 그럼 3명이 저기 쓰고 2명이 여기 쓸 수도 있어요?
네, 3명이 이기시면은
와, 룸메이트를 먼저 정하고 방을 정하는 거죠.
네, 룸메이트는 간단하게 동키즈가 정하는 방법이 있다고 들어서
아, 근데 그거는 고려 안 해주시나요? 그 코골맴과 안 코골맴.
복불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goddamn.
그것은 감수하고 지나가야 되는 거죠.
그럼 그래 재밌지.
자,
그것이 바로 리얼리티.
자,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 위야.
경윤 형 위에요.
위야.
아까 위인데 밑으로 가. 우리 둘이야.
아니 차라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죠?
괜찮아.
이렇게 셋, 둘
여기 지능파, 여기는 진지파, 여기는 살짝 몸쓰는 파.
여기 뉴젠파, 노젠파.
FP, not FP.
자, 그럼 같은 팀끼리 자리를 옮길게요.
야, 종형 일로 와.
형이 오세요.
아, 여기 카메라 잘 받아. 빨리 와.
우리가 많아.
여기 조명 아래야.
우리가 많아.
아야, 일로 온나.
우리가 많아.
저걸로 가세요, 저걸로. 가세요.
오라면서
수건 돌리기예요?
아니, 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먼저가 좋은 게 아니야.
먼저가 좋은 게 아니야. 잡으면 돼, 우리가.
실전이다.
네.
알지? 지금까지 연습.
형 사전이 너무 길어요. 빨리 시작해주세요.
다고.
아, 이거 혹시 여기로
걸.
걸. 세 칸.
Girl.
Hey you go girl.
아, 나 먼저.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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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아.
개.
개? 아, 이거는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저기가 도나. 망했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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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을 줄 알았는데.
걸라면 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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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간다, 간다, 간다. 나 잡을 줄 알았는데.
나도 잡을 줄 알았는데 이걸 안 잡아버리네. 이걸 안 잡아버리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저 이거 몇 유시 몇 개야?
형 뭐였어요?
유시 네 개.
옆에서 얘기를 해줘야죠.
유시 4개고.
그러니까 팀원이 있는 건데.
걸, 걸.
도. 아, 저 잡으면 돼. 새 걸로, 새 걸로. 새 걸로, 잡고 한 번 더,
새 걸로 잡으면 돼. 한 번 더 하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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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걸.
모를 보내고 걸을 보내.
왜 이 둘이 팀이 됐죠?
걸 일로 보내고.
네, 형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해보자.
난 몰라, 난 몰라.
근데 저기 저 진짜 죄송한데 조개 걸, 조개 걸, 뭐 잡고 시작하시면 되잖아.
이거
What is this?
아니야, 아니야. 혹시 몰라 우리가 더 빠를지도.
그래요, 긍정적으로.
나지.
오케이, 오케이.
걸 나오면 죽는다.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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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백도 나와.
2, 3, 4, 5.
아, 그냥 저거 보내는 게 낫나?
일단 얘 없어.
조개 걸, 윷, 모, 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아니야, 위험할 수도 있어.
머리를 잘 써야 돼.
뭐 걸리는 거 아니야?
개.
개. 가야지. 이거 진짜 한 방일 수도 있어.
알지?
한 방일 수도 있어.
저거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와라. 도 나왔다. 오케이.
그냥 얘 보내요. 안전하게.
걸로 가. 밑으로 와야 돼.
걸이나
할 수도 있어.
걸, 걸이 최고다.
거리, 거리. 그래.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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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Hey girl.
제발.
제발.
잡아 잡아. 오케이.
이거 단판승인가요? 단판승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단판승이야.
오케이.
이거
아니 손이 안 터지면 문이 어디서 부수더니만.
야!
내가 하자고 했잖아요.
간다.
말렸어야지.
와!
일단 하나 보내고 왜
하나 보내고 한 번 더 갑니다.
근데
왜 한 번 더 해?
그거 유지잖아.
저희 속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끝났어.
어차피 두 명이 저 쓰는 건데 뭐.
우승 하다니까.
어차피 근데 연습 게임이잖아요.
아, 그래?
수고하세요.
아, 수고하세요.
아니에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 두 분은 저도 딱히 타격이 없는데 두 분이서 저기서 주무시면 돼요.
아니죠. 저희 둘이서 부둥켜 안고 저 좁은 방에서 자냐, 여기 넓은 방에서 각각 떨어져서 자냐.
아, 너무 웃기네.
아무튼 좀 잘 분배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 둘이 팀이 됐지 나는.
아,
이제 우리 취침하면 돼요.
아, 그렇군요.
정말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저희가 생활계획표를 지금 정확히 지키는 걸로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 12시에 뭐가 있었죠?
캠프파이어.
없지 않아요?
12시 이동. 봐봐요. 제가 얘기했죠. 12시 이동.
적으면 안 된다 했잖아.
아, 24시간이라고.
그게 우리 활동 시간이라니까. 24시간이었으면 우리가 이동을 적었어야 됐는데 12시간밖에 안 되니까.
아니야, 너가 이런 말 아까 했어가지고 지금 작가님은 그걸 듣고 이제 그걸 수정한 걸 수도 있어.
이렇게 적었다가 저희 막 지금 12시에 저희 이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
현재 시각으로 하는 거라고요.
아, 그래요?
헐. 그러면 이 세 명이 저 작은 거
말도 안 돼!
시간이 지금 너무 늦기도 하고 밖에 너무 추워서 저희도 회의를 해가지고 지금 제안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네.
예.
여러분 다들 공손해지세요.
아니,
지금 딜을 하는 상황이라고.
좀 쪼잔해
좀 있어 보여야 돼.
아, 그래?
그러면 두 명 있어 보이고.
예.
중간에 찾자.
말씀해 보시죠.
이렇게. 아까부터
네.
근데 지금 9시가 넘었잖아요.
지금 11시야.
그러면은
지금 11시 15분이야.
편의점도 문 닫아.
여기는 편의점 문 닫아.
여기서 결제하고 현금으로 받아요.
야, 일단 어차피 모르잖아. 늘고 하면 뭐가 좋아요? 네? 진짜요? 일찍 일어나야 돼요?
밑에는
왜 분위기 팀장이야.
아니, 너무 깜찍하지 않니?
하나만 쓰자고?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그거 한번 던져볼래.
두 개밖에 없어.
거기 밑에 받침에 붙여서 쓰시라고 만드신 것 같은데.
받침 드릴까요?
네!
I'm talking about you. I'm talking about you. I'm talking about you. Oh, you. 아무 말도 못했어. 그래 지금 이 순간 난 얼었어. I'm talking about you. 움직일 수가 없어. 그래 지금 이 순간 난 굳어버렸어. 오늘 너를 처음 본 것 같은데 예전부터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